여호수아 21장 1절에서 8절 말씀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레위 사람의 족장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족장들에게 나와 가나안 땅 실로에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가 거주할 성읍들과 우리 가축을 위해 그 목초지들을 우리에게 주라 하셨나이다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자기의 기업에서 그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을 레위 사람에게 주니라. 그핫 가족을 위하여 제비를 뽑았는데 레위 사람 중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유다 지파와 시므온 지파와 베냐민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13 성읍을 받았고 그핫 자손들 중에 남은 자는 에브라임 지파의 가족과 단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10 성읍을 받았으며 게르손 자손들은 잇사갈 지파의 가족들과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13 성읍을 받았더라. 므라리 자손들은 그 가족대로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스불론 지파 중에서 12 성읍을 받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제비 뽑아 레위 사람에게 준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이 이러하니라. 아멘. 계속해서 설명드렸지만 레위 자손들은 다른 12지파와 달리 자기의 땅을 분배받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기업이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지만 민수기 35장 1절에서 8절 말씀에 보면 모세를 통해서 그래도 그 레위 지파가 흩어져서 살게 될 성읍이 필요하다고, 그 성읍을 주어야 한다고 약속을 미리 받긴 했습니다. 민수기 35장 1절에서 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 모압 평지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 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위인에게 주어 성읍은 그들의 거처가 되게 하고 초장은 그들의 재산인 가축과 짐승들을 둘 곳이 되게 할 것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들은 성벽에서부터 밖으로 사방 1000규빗이라. 성을 중앙에 두고 성 밖 동쪽으로 2000규빗, 남쪽으로 2000규빗, 서쪽으로 2000규빗, 북쪽으로 2000규빗을 측량할지니 이는 그들의 성읍의 들이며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은 살인자들이 피하게 할 도피성으로 6성읍이요 그 외에 42성읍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모두 48성읍을 주고 그 초장도 함께 주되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에서 레위인에게 너희가 성읍을 줄 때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떼어서 주고 적게 받은 자에게서는 적게 떼어 줄 것이라. 각기 받은 기업을 따라서 그 성읍들에게 레위인에게 줄지니라. 이 민수기 35장 말씀을 보면 어떻게 분배하고 어느 땅을 분배하라는 과정까지 자세하게 모세가 다 이미 약속을 한 거예요. 그리고 그 약속의 기초에 의해서 여호수아가 실제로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인 거죠. 다시 정리를 하면 가나안 정복이 마치면 각각의 지파들은 레위 지파들이 흩어져 살아가야 될 성읍을 나눠줘야 되는 거예요. 전부가 48성읍을 줘야 되는데 그 중에 6성읍은 물론 레위인들도 살지만 그 6성읍은 특별히 요단강 동서를 기준해서 동쪽에 셋, 서쪽에 셋 이렇게 해가지고 도피성을 만들어야 돼요. 나머지 42성읍도 레위인들이 살지만 그 성읍에 각각 딸린 2000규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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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00규빗의 그 목초지를 함께 같이 주어서 그들의 가축도 거기서 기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레위 지파가 각 지파에 소속해서 각자 들어가서 살 수밖에 없도록 그렇게 나뉘는 이유는 전에도 말씀드렸죠. 창세기 49장 5절에서 7절 말씀에 그 아버지 야곱으로부터 시므온과 함께 그 저주에 가까운 예언을 들었습니다. 야곱이 레위가 시므온과 함께 딸 디나의 강간 사건으로 말미암아 세겜 남자들을 잔인하게 복수한 일 때문에 그들은 흩어져 살게 될 것이다 라는 예언을 받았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호수아 시대에 이 시므온 지파는 유다 지파 사이에 흩어져 살게 돼요. 그래서 야곱의 예언이 성취됩니다. 그리고 레위 지파도 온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그 성읍으로 흩어져 살게 되는 거죠. 그 잔혹한 복수의 저주로 말미암아 레위 지파가 이렇게 흩어져 살게 되었지만 레위 지파가 명예를 회복할 수 있었던 사건이 있습니다. 광야 시대에 그 아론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이스라엘 전체가 범죄하게 되었을 때 모세가 시내산에서 내려와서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려고 그랬죠. 그때 이제 모세의 중보기도로 그 심판이 막아지고 출애굽기 32장 26절에 보면 모세가 누구든지 여호와를 따르고자 하는 사람은 나에게 오라 라고 불렀어요. 그때 레위 지파만 반응을 해요.
그래서 그 레위 지파들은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그 우상숭배를 하는 그 범죄한 형제들을 자기들 손으로 죽여요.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대신해요. 쉬운 일이 아니죠. 다른 동족을 가서 죽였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자기 동족 중에서, 자기 지파 중에서 우상숭배를 한 자들을 자기 손으로 죽이는 거죠. 그 결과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열정과 희생을 공로로 인정을 받고 복을 약속받아요. 그게 출애굽기 32장 29절에 나옵니다. 결국 이 사건 이후로 레위 지파는요, 이스라엘 가운데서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 지파의 역할과 성전을 섬기는 역할이 주어지면서 첫 열매를 대신하는 지파가 돼요. 그래서 이 레위 지파는 따로 띄어져서 다른 나머지 12지파의 첫 열매 지파가 되는 거죠. 처음에는 레위 지파가 시므온 지파와 함께 흩어질 것이라는 야곱의 예언이 성취되어서 흩어지는 지파가 되긴 했지만, 하나님께서 이 레위 지파에게 또 다른 복을 주어서 그 지파에 들어가서 각 지파들을 섬기며 도피성을 관리하는 책임을 맡으며 제사장을 돕고 성전을 돕는 일을 맡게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저주로 시작했지만 믿음의 결단과 하나님을 섬기는 열정으로 말미암아 그 죄로 말미암은 저주가 변해서 새로운 사명으로 바뀐 거죠. 제가 좋아하는 구절이 이 레위 족속들에게 적용이 됩니다. 로마서 8장 28절 말씀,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는 거죠. 저주받은 레위 지파가 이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합력하여 선을 이룸으로 말미암아 선한 영향력을 각 지파에 미치는 지파로 바뀌게 된 거죠. 오늘 본문을 잠깐 소개하면, 오늘 본문 21장 4절에서 7절 말씀에 보면 레위 지파의 세 가족이 나와요. 그핫 자손, 게르손 자손, 므라리 자손. 이게 레위 지파의 세 가족이죠. 그핫 자손은 제비를 뽑아서 유다, 시므온, 베냐민 지파 중에서 13성읍을 분배받아요. 유다, 시므온, 베냐민은요, 맨 아래 지역이죠. 그 다음에 그핫 자손 중에서 좀 인구가 많아서 남은 자손들이 있어요. 그들은 에브라임, 단, 므낫세 지파 중에서 10성읍을 제비 뽑아다 들어가요. 에브라임, 단, 므낫세는 가운데 있어요.
그 다음에 게르손 자손은 잇사갈, 아셀, 납달리, 그리고 요단 동쪽에 있는 므낫세 반지파 중에서 제비 뽑아서 13성읍을 받아가요. 이거는 북쪽에 있죠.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므라리 자손들은 르우벤, 갓, 스불론 지파 중에서 12성읍을 받아서 골고루 나눠 들어가게 된 거예요. 이 모든 것이 전부 다 주는 대로 받는 게 아니에요. 제비를 뽑았어요. 제비를 뽑았다는 얘기는 뭐예요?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하나님의 주권대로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처음에는 죄의 결과처럼 보였어요. 너희들은 다 흩어져 살게 될 것이다. 그런데 이 흩어져 살게 될 것이라는 처음에는 죄의 결과로 시작했지만 이것이 나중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결과가 얻어짐으로 말미암아 모든 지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주는 지파가 된 거예요. 제가 전에 국민일보 보면 간증란이 있어요. 그 간증란에 보니까 한 청년이 술고래예요. 너무 많이 마셔갖고 지방간이 돼가지고 당신 조금만 더 마시면 이제 간암으로 변한다고. 그래서 간암의 위험도, 당뇨, 고혈압, 거기다가 당뇨 합병증까지 걸려가지고요. 완전히 젊은 사람이 온몸에 종합병원이 됐어요. 건강을 소홀하게 여기고 아무거나 먹고 술고래로 살았던 결과를 얻게 된 거죠. 평생 당뇨 때문에 식사 조절하고 운동을 해야 되고 간암의 위험 때문에 함부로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젊은 사람이 그렇게 산다는 것은 정말 저주 같은 선고죠. 근데 이제 이걸 계기로 해서 결국은 예수님을 만나게 돼요. 그래서 변화돼서 자기가 이제 이 건강을 늘 조심해야 되는데 이 자기의 그 건강을 조심해야 되는 이 경험을 살려서 건강기능식품을 연구해가지고 그걸 만들어가지고 판매를 시작했어요. 그 장사가 잘 돼가지고 이건 기업으로 만들기 시작하면서 그 기업에서 남은 이익금을 가지고 전도에 힘을 쏟아가지고 간증 집회까지 다니고 방송과 신문에 실리는 그 일들을 국민일보에 적어놨더라고요. 처음에는 건강이 무너져서 평생 당뇨 합병증에다가 간암의 위험 속에서 늘 조심해서 살아야 되는 저주로 출발했는데요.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하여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 거예요. 어찌 보면 그 청년은요, 그렇게 건강이 무너졌기 때문에 그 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그렇게 돼서 또 그 일로 말미암아 또 기업을 차리게 되는 그 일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늘 이제 일평생 건강을 조심하면서 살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이 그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거잖아요.
하나님을 기대하며 우리가 살아갈 때 처음에는 죄의 결과로 시작했지만 그것이 바뀌어서 내 인생이 그것이 복이 되고 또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까지 미칠 수 있는 인생으로 바뀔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죠. 우리가 그런 레위 지파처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을 기대하며 이 아침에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